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큰 잔치 비유. 성령님, 이 말씀을 통해 제가 무엇을 깨닫기 원하십니까? 알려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개역개정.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쉬운성경. 예수님과 같이 식사를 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 말씀을 듣고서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 자리에 앉을 사람은 참으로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였다. 시간이 되었을 때 그 사람은 종을 보내어 초대한 사람들에게 알렸다. 준비가 다 되었으니 오십시오.
그러나 그들은 모두 한결같이 핑계를 대기 시작했다. 첫 번째 사람이 말했다. 내가 밭을 샀는데 가서 둘러봐야 합니다. 부디 양해해 주십시오. 또 한 사람이 말했다. 나는 소 열 마리를 샀는데 이것들을 부려보러 가는 길입니다. 부디 양해해 주십시오. 세 번째 사람이 말했다. 나는 지금 장가를 들어서 갈 수 없습니다. 종이 돌아와서 주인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그러자 집주인이 화가 나서 말했다. 당장 가서 동네의 길과 골목을 다니며 가난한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 보지 못하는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들을 데려오라. 그 후에 종이 말했다. 주인님, 말씀하신 것들을 다 했습니다만 아직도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종에게 말하였다. 큰 길과 골목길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오게 하여 내 집을 채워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먼저 초대받았던 사람들은 아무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할 것이다. 아멘. 본문 요약. 예수님은 큰 잔치 비유로 메시아의 잔치에 당연히 참여할 것이라고 여기던, 즉 하나님의 초대를 먼저 받았던 유대인이 예수님을 거부하여 잔치에서 제외될 것을 말씀하신다. 반면에 하나님의 초청을 은혜로 여기는 자들과 이방인들이 잔치에 참여하여 구원받게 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다. 절별 해설 십오 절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 이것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전통적인 메시아 사상 중의 하나로 메시아가 임하면 유대인들을 위한 큰 잔치를 베푸실 것이라는 내용이다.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 십육 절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는 구원을 의미한다. 따라서 이 구절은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구원의 자리로 초대하셨음을 의미한다.
유대인들의 풍습에 의하면 잔칫날이 정해지면 주인은 종들을 보내 사람들을 미리 초대하고 참석할 수 있는 인원수에 맞추어 잔치를 준비했다. 십칠 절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잔치 준비를 마친 다음 잔치에 참석하겠다고 약속한 사람들에게 다시 종을 보내어 잔치 참여를 청한다. 그러면 이때는 반드시 참여해야 하는 것이 근동 지역의 문화다. 약속한 것을 깨트리면 초대한 사람을 모욕하는 것으로 여겨졌다. 십팔 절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하나님은 구약시대부터 많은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으로 초대하셨다. 그들은 메시아를 환영하고 구원에 참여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실제로 메시아가 오셔서 그들을 초대하시자 구원을 거부한 것이다. 십구 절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소 다섯 겨리는 열 마리 소를 의미하며 다섯 개의 멍에에 메울 수 있는 소들이다. 이 정도 소를 산 자라면 큰 부자며 이미 산 소들을 시험하기 위해 잔치에 참석할 수 없다는 것도 핑계에 불과하다. 이십 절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신혼의 즐거움을 위해 잔치에 참석하지 않겠다는 것은 궁색한 핑계다. 이 사람은 전혀 사과를 하지 않았다. 갈수록 거절의 태도가 무례해졌다. 이십일 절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 십삼 절에 언급된 사람들로 잔치의 청함을 받았어도 갚을 수 없는 사회적 약자들이다. 이들은 하나님의 초대에 기꺼이 응하며 또한 그것을 큰 은혜로 받아들이는 자들이다. 이십삼 절 길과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길은 성 밖의 공공도로를 말하며 산 울타리 가는 성 밖의 작은 도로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을 베푸실 것임을 보여준다. 이십사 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구원의 자리를 미리 베풀어 주셨지만 그것을 거부한 이스라엘 백성을 말한다.
이제 그들이 가지고 있던 선민으로서의 모든 특혜와 은혜에서 제외되는 모습이다. 저자의 묵상. 자신이 구원받기에 합당하다고 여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초청을 거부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유대인들이 구원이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이방인들에게 더 빨리 확산되었다. 그들은 큰 잔치에 참여할 수 없을 것처럼 여겨졌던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과 저는 자들이었다. 이런 자들은 큰 잔치에 참여했을 때 자신이 초청받은 사실에 감동할 것이다. 자신은 이런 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지금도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자들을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신다. 자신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자, 마음이 상한 자, 세상에서 다른 것으로는 구원이 불가능한 자들을 천국 잔치에 초대하신다. 자신의 지위와 능력, 그리고 열심으로 자신은 선한 자이며 또한 하나님께도 인정받을 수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없다. 천국에 가면 자신이 천국에 오게 된 은혜를 감사하는 자들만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될 것이다. 무릎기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하지 않은 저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잊지 않고 천국에서까지 그 은혜를 찬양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